네, 성우입니다. 녹화 파일을 안 켜고서 시작하는 바람에 이제 켰습니다. 레버넌트 걸렸어요. 이 얼마만에 레버넌트야 도대체. <laughs> 일단 요번 방은 다들 캐릭터가 마음에 들었는지 시작과 동시에 나가진 않네요. 예. 아크메이지, 다크트롤, 고블린, 아크메이지. 요번 방은 아크메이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2명이나 되니까. 5명이라서 그런지 2명이 되게 커 보이네. 근데 2명 다 그렇게까지 실력자는 아니에요. 레버넌트가 달릴 정도니까.
Off I go then. Job's done. Off I go then. Job's done.
<clears throat>
All right. Job's done.
아니, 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지금 솔저 타워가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뭔 소리야? 맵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 생각을 해서 에디터를 썼거든요. 저는 제가 이게 맵을 제작하는 건지 공부를 하는 건지 <laughs> 분간이 안 가더라고요. 맵 만드는 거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laughs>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와, 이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머리가 이제 돌이 되는 느낌. 내가 이렇게 멍청했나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 그냥 눈앞이 깜깜한 게 숫자랑 영어랑 좀 줄줄이 줄줄이 써있는데 <laughs> 와, 뭐라고 써있는지 이게 알아먹을 수도 없고 이거. 하면서 느꼈는데 진짜 맵 제작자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아니, 내가 뭐 만드느냐. 예. 제가 끔찍하게 어렵더라고요, 진짜. 와, 이렇게 어려워도 되는 건가, 그 생각이 들 정도로.
Righto. All right. Job done. Yes, me lord.
그런 거 보면은 맵 제작자들 보면은 보통 나이대가 이게 다 젊을 때 만든 거 아니에요, 그죠? 와, 그분들은 되게 머리가 비상한가 봐요.
Job done. What is it?
대단해 진짜. <laughs> 생각해보면 다들 젊을 때 만들었던 거잖아. 이 솔져타워 지금 나온 지 지금 한 몇 년 된 거 같은데, 기분상으로는. 예, 기분상으로는 몇 년 된 거 같은데, 이 맵 제작할 때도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러면.
Yes, me lord.
대단하더라고요. 그런 얘기였습니다. 예. 어허, 이분은 그래도 좀 할 줄 아시는 분이네.
Yes, me lord.
노랑님.
Yes, me lord. Job's done. Righto.
파랑님은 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예, 아무리 봐도 초보예요.
Yes, me lord. Off I go then.
빌드 하나만으로 갈리는 희비죠.
What is it? Yes, me lord.
누구는 아크메이지 빌드 써가지고 달리고 있고, 누구는 막기 급하고. 예.
More work. Off I go then.
그죠? 빌드 차이가 오는 거죠, 빌드 차이가. 예, 이쪽 빌드가 더 나으니까.
Yes, me lord. Yes, me lord.
이 양반 언제까지 90원 짓는 거야?
Righto. Off I go then. Job's done.
저도 아크메이지 90으로 달리는 버전이 있어가지고, 예, 딱히 뭐라고 할 게 아니었는데.
Righto. Yes, me lord.
<laughs> 예, 저도 90원을 무시하지 말라는 느낌으로, 예, 90원으로 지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Off I go then. What is it? Yes, me lord.
그렇다고 레버넌트가 달려가지고 상병까지 찍을 필요는 없잖아.
Righto.
<clears throat> 아우.
Yes, me lord.
예, 로드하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예, 뭐 다들 아시지만 한 방에 안 잡힙니다, 애들이. 로드한 캐릭터의 유닛하고 일반 유닛하고 안 잡혀, 이렇게 함께. 원래라면 이렇게 잡혀야 되잖아요. 얘가 방금 전에 호랑이 되고 나서 지은 녀석 아니야? 얘는 양 때 지은 거고. 이거 봐. 그죠? 그리고 유닛의 색깔이 바뀝니다. 얘는 빨강색, 얘는 초록색.
What?
예.
Righto.
그러니까 지으면 자기 색깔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변신하면. 예.
Job done.
색깔 다르죠?
Off I go then.
빨강색, 초록색.
Yes, me lord.
제가 빨강이니까.
Off I go then. Job done. Yes, me lord. Righto. Job done. Yes, me lord.
꼭 두 명이서 지은 것 같은 느낌으로. 예. 초록색하고 빨강색이 합쳐서 레버넌트를 지은 느낌으로.
Yes, me lord.
근데 어차피 20회만 퍼클하면은, 예, 반각 범위가 535이기 때문에, 예, 가만히만 있어도
Righto. Off I go then.
주위에 반각이 들어가죠. 어우, 파닉스.
Job done. Yes, me lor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Off I go then. More work. Job done, me lord.
이제 레버넌트하고 아크메이지만 남았습니다. 예. 아우.
Yes, me lord. Yes, me lord. Job done. Easy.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Righto. All right. Job done. Yes, me lord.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o.
죽어라.
More work.
날지 말고.
All right.
언제까지 살아있을 거니?
Off I go then. Job's done. Job's done.
네, 슬슬 빡빡하게 오네요.
Yes, me lord.
그냥 90원을 더 지을게요.
Yes, me lord.
네.
All right, job's done. Job's done. Yes, me lord. Yes, me lord. More work.
빠를 땐 tier 올라가, tech 올리는 거보다 그냥 더 짓는 게 나아.
Job's done. Righto.
우리 노랑님이 열심히 달려주고 있어서 지옥문은 문제없고.
Yes, me lord. Off I go then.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Job done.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All right. Job done. More work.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이거 참, 예, 빡빡하게 오네.
Yes, me lord. Yes, me lord. What? Yes, me lord. Off I go then.
어허.
Job done. Work. What is it? Off I go then. Righto.
아, 프로스티 지어줄게요.
Off I go then. Job done. Righto. Job done.
600원? 600원 모이면 제왕 갈게요. 600원. 빡세게도 달리시네. 카오스 나왔으니까 조금 주춤하겠죠. 건물이 나오긴 했지만 어차피 700 사정거리라서 그렇게 당황하실 필요는 없어요.
Yes, me lord. What is it? Off I go then.
제왕각.
Job's done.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건 차원이 다르죠. 제왕이 데미지가
More work.
월등하니까. 이제부터가 관건인데, 쟤네 거의 순삭하듯이 불러드릴 텐데.
What is it? Yes, me lord. What is it? Job's done. What? All right.
뭐랄까 정말 엄청나게 오네.
Job's done. What? More work. Off I go then. What? More work. Yes, me lord. Job's done. Yes, me lord. Righto.
한 번만 터져라. 이거 마지막까지 안 터지냐. 또 터져라.
Off I go then.
예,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또 안 터졌는데. 자, 여기서 승부수를 띄워보겠습니다. 예,
Yes, me lord.
입구 막기.
Job's done.
그리고 강가. 입구 막기.
Off I go then.
매직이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빨리 지어놔야 돼. 아직까지 안 터져가지고 안 죽고 있냐. 너무한 거 아니냐.
What is it? What? Job's done. Off I go then. Yes, me lord. All right. Righto. Yes, me lord. Job's done.
글쎄요, 지금 뭐 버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이거.
More work. What is it? Job's done. All right.
겨우 한 마리 갔다가.
Off I go then.
<clears throat>
Yes, me lord. More work. Job's done. Righto. Job's done. What? All right. More work.
이거 뭐 후방각이냐, 후방각?
Yes, me lord. What is it? Job's done. Off I go then.
<laughs> 예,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다 놓치고 있네.
Yes, me lord. Job's done.
앞에다가 빨리 지어놔야겠어요. 무리한 승부수인데? 과한 걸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저한테.
Job's done.
예. 타이밍은 지금.
Job's done. Off I go then. Job's done.
이건 무조건 지어놔야 돼요.
All right. Yes, me lord. Off I go then.
아까 안 지었으면 지을 타이밍도 없었겠다, 야. 아이고.
Job's done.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Yes, me lord. All right. Job's done. What? More work? What? More work? Job's done. What is it? Righto.
자, 여긴 막았고 다시 한번 앞에다가 타이밍 봤으니까 이제 지어줄게요. 앞에 완전히 버리면 게임 힘들어요. 뒤에 적당히 막을 수 있는 만큼의 전력을 모아놨기 때문에 지금이 관건이긴 한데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아직 지옥문 전이니까.
What is it? All right. More work. Job's done. What? Yes, my lord. What is it? Job's done. Yes, my lord. More work. What is it? Off I go then. Righto. Yes, my lord. What? Yes, my lord. Done. All right. More gold is required. Yes, my lord. What? Yes,
어차피 앞에서 막는 게 글렀다고 생각돼서 그냥 뒤에를 보강했어요. 예.
Yes, my lord. What is it? What? What is it?
됐고 다시 한번 앞에다 또 지어줄게요.
What?
적응하기 나름이지 뭐. <laughs> 예.
Yes, my lord.
하도 레버넌트로 아크메이지 달리는 거 막다 보니까 이제 신물, 진물? 예. 지겹다고 해야 되나.
Yes, my lord. All right. Yes, my lord. Yes, my lord. All right.
너무 막아대가지고 지금까지.
Yes, my lord. Job done. Righto. Job done. Yes, my lord. Righto.
All right. Job's done. More work. Yes, job's done. What is it? What? What is it? Righto. Yes, me lord. What? Job's done. Yes, me lord. What? Yes, me lord. What? All right. Righto.
무난하게 상성도 막았고요.
More work. Yes, me lord. More gold is required.
그러고 보니까 댓글 다신 분 중에 60회 레버넌트 해가지고 겨우 깨셨다는 분, 네, 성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제 놀타임 비교도 안 되는, 제가 뭐 37회인가? 그 정도 실패를 했는데 뭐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60회나 레버넌트를 실패하신 분. 뭐야, 빨간색 파란색 뚫렸어? 네.
More gold is required. Righto. Yes, me lord.
뭐 이런 거야. 예, 긴장만 안 하면은 금방금방 막습니다.
Off I go then. All right.
왜 하필 구미호 힘일까? <laughs> 여기서 파랑색 놓칠 테고, 노랑색은 이사에 대한 사전 지식이 있으시네. 스킬 사용하셨고, 예, 팔았죠 지금.
More work. Righto.
또 팔았고요. 뒤에다 그걸 짓고 있죠, 제왕으로. 근데 프로스티는 어디 갔나요?
Job's done.
프로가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하나 있는데?
Yes, me lord. All right.
네, 파랑님 잘 가시고요. 노랑님은 계속 남아 계시겠네.
Yes, me lord. Righto.
<clears throat> 이쪽으로 올 때 스킬 사용할게요. 지금이야! 뻥. 예, 다 맞았죠. 피가 쭉쭉 깎이고 있어요. 뭐 이 정도야. 예. 돈이나 좀 나와가지고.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o. Off I go then. Righto.
아, 평소 계산대로 하니까 이제 뭐야, 돈이 너무 남아가지고.
Off I go then.
그래가지고 더 졌어요.
Righto.
예, 노랑님 클리어 하셨고, 저도 물론 클리어죠. 안 놓쳤으니까. <laughs>
Yes, me lord.
1만 데미지.
What is it?
거의 1,500원 나오겠는데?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뭐 무난하게 레버넌트 끝났네요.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